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원아카이브 진동 클렌저 2세대는 미세 브러쉬와 온열 마사지 기능으로 클렌징 효과가 뛰어나고 IPX7 방수 등급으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가격도 합리적이며 업그레이드된 성능 덕분에 만족도가 높습니다. 4위입니다. 오엠티 휴대용 충전식 실리콘 진동 클렌저는 저렴한 가격에 효과적인 클렌징과 마사지 기능을 제공합니다. 사용 후 피부가 부드러워지고 뾰루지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3위입니다. LOMESO 진동 클렌저는 6단계 강도 조절과 온열 기능으로 깊은 클렌징이 가능해요. 식품 등급 실리콘 브러쉬로 위생적이며 자석 충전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 가능. 디자인도 세련돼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답니다. 2위입니다. LOMESO 진동 클렌저는 세안 시 편리함을 제공하며 안전한 실리콘 소재로 위생적입니다. 6단계 강도 조절과 온열 기능으로 깊은 클렌징을 도와주고 귀엽고 가벼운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정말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KIBOER 초음파 진동 클렌저는 세안 후 피부결이 개선되고 36단계 진동으로 맞춤 세척이 가능합니다. 온열 마사지 기능과 방수 설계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 매우 만족스러워요.